반갑습니다. 여우로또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선 제가 보여드리는 패턴을 활용한 로또 번호는 참고를 위한 예상번호이므로 선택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 내용은 지난 1161회차의 당첨번호로 12번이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12번이 당첨번호로 출연한 최근 회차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첫 번째 회차입니다. 1141회차의 당첨번호로 12번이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전전 회차의 49와 59번호 30번과 37번이 있습니다. 해당 번호 30번과 37번이 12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1144회차의 당첨번호로 12번이 출연을 하고 그 전전 회차의 49와 59번호 30번과 37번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해당 번호 30번과 37번 중 37번만 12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1157회차의 당첨번호로 12번이 출연을 하고 그 전전 회차의 49와 59번호 27번과 37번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처음과 같이 해당 번호 27번과 37번이 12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1162회차에는 위의 패턴 흐름이 한 번 더 이어준다면 지난 1161회차에 12번이 출연을 하고 그 전전 회차의 49와 59번호 28번과 38번이 패턴 값이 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